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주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하나님이 부모라는 것을 연구하라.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 하나님은 누구기에, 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이토록 세심하고 이토록 따뜻한가? 그곳에서 수없이 던지는 돌과 구타 등을 보고 있을 수 없는 사랑의 마음을 갖게 된 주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일까? 나 바울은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러나 사방에서 무지개 빛 속에 쌓여 있던 그들의 모습은 틀림없이 놀라운 변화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것도 신경이 쓰여 내 기분은 아직 완전히 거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곳은 바울이 필요 없는 곳입니다. 바울은 주 하나님이 계신 곳에 주 하나님의 찬양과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며 행복한 생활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이 사실을 이해할 때까지 나 바울은 싸워야 한다. 기다려야 한다는 마음의 소리가 계속 있어서 기다렸습니다. 기다려라 하신 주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고 좋은 음식, 좋은 옷, 화려한 온갖 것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은 것들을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을까? 나 바울은 시인은 아니지만 지상에서 편지를 통해 감동을 여러 번 주었기 때문에 여기에 나의 어색한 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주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모든 것이 고상하다. 이보다 더 고상한 것은 어디에도 없다. 색깔도 아름답다. 소리도 아름답다. 바람도 좋다. 산천도 좋다. 아름답다. 좋다. 서로 엉켜 예쁘고 조화로운 것처럼 아름답고 좋고 너무나도 고상하다. 어디를 가든 모든 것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나 바울이 가는 곳마다 살랑살랑 따라다니며 바람은 살랑살랑 산들산들 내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 하나님이여 보여주십시오. 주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보여주십시오. 드러내 주십시오. 어떻게 이 모든 사랑을 한 사람만 향유할 수 있습니까? 바울을 보내 주십시오. 불쌍한 하나님의 자녀를 구해 주십시오. 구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여기를 하루만이라도 보여주면 그들은 바뀔 것입니다. 주 하나님은 나 바울보다 그들을 더 사랑하십니다. 그들은 마음속의 자녀들이고 바울은 외적인 자녀임을 알았습니다. 주 하나님이여, 나를 보내 주십시오 하고 외쳤습니다. 그때 바로 주 하나님의 한 줄기 빛이 나 바울을 빛 속에 휘감으며 바울아, 주님은 너의 부모다. 만군의 주 하나님이다. 왜 그렇게 힘든 곳으로 다시 보내달라고 하느냐? 부모 마음속에 있는 자녀는 바로 너 바울이다. 더 이상 너를 그곳으로 보내지 않겠다. 여기서 만군의 주인은 바로 너희 부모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깊이 연구하라. 그것이 바로 바울의 사명이다. 주 하나님의 집에서 주 하나님이 만군의 주 하나님이시고 부모라는 것을 깊이 연구하라. 그렇게 하면 지옥에 있는 주 하나님의 자녀들도 구해낼 수 있을 것이다. 바울아, 너는 주 하나님의 자녀다 하시고 따뜻한 빛을 내려주시니 나 바울은 홀로 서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칠월 십칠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